이그?
네?
제 회색 애들은 걔들인데요. 피가 안 된 애들, 안 못 사는 애들, <laughs> 색깔 없는 애들이 회색이 아니에요 지금? 네, 봐봐, 약간 변태 같아. 슬래치. 대처.
오빠?
아?
오빠?
대처랑 슬래치 변태 같다고.
그러니까 오빠?
응. 아니?
오빠?
아니. <laughs> 나는 저런 변태가 아니에요.
<laughs>
나는 나는 저런 아니 아니야.
오빠?
<laughs> 나는 그런 변태가 아니야. 왜 그래? 어?
응, 오빠?
그냥 나버리 그냥 나라고 해버리네 이제 그냥.
<laughs>
<laughs> 아니 좀 약간 관심 있을지도.
어?
<laughs> 아, 특수부는 조금 배워놔야 돼요. 공부하는 직렬에서. 아, 뭐 비현실님 뭐 그런 공부하세요?
안 해.
아니 하신다잖아. <laughs> 왜 안 한다 그래? <laughs>
<laughs>
이걸 또 안 해버리는 사람 아니야.
그래서 가라오케가 어디야?
핑 찍은데 지금 폭탄 발견한대.
어, 다 발견했다.
안돼, 내 드론!
길 잃었다.
다 찾아졌대.
헤헤, 무빙, 어이, 무빙, 어이구. 잡았네. 어, 내 위치도 발각됐대. 아이고, 나 오빠 머리 위에 에임되는 중.
내, 내 머리에 에임돼.
<laughs>
어? 안 뚫리나? 안 뚫리구나. 단행님이 안행하니까 그래행 해야 하는 느낌이다. <laughs> 그, 이그?
네?
이그?
네?
단행이 너가 안행하니까 그랭? 이런 느낌이래.
씨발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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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제발 살려줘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어디?
여기 안에, 여기 안에, 여기 안에.
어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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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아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오!
아씨.
아, 근데 이거 다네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에이스 그거 아니야?
아, 아, 씨발, 네 마리 다 잡았다.
이거 다섯 마리 잡았어야지. <laughs>
아, 나 총알이 없어갖고.
아, 아, 까비, 까비. 다섯 마리 잡았으면 이거 하이라이트인데.
아, 내 심장 개두근거려.
진짜 다급하는 다급 단행이었어. <laughs> 다 잡았다, 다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한 마리 잡아야 돼. <laughs>
<laughs> 아, 그럼 어떻게 놀랬는데. 한, 한 마리 남았는데, 막 요리조리 이렇게 막, 어, 막 왔다.
다급단행.
에이디, 에이디 누르면서 이렇게 총알 피하고 있었거든?
<laughs>
근데 안 죽었어.
그거 짧은 영상도 쓰고 하이라이트 부분으로 쓰자.
아, 그러게.
어.
근데 나 욕했는데?
아이 써 어때? 그 매력으로 올 수도 있잖아 또. 아씨 멋지네 <laughs> 하면서.
욕 존나 잘하네?
아, 욕 겁나 섹시하네?
그거 맞냐고. <laughs>
맞지.
욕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.
나?
그렇대. 안녕. 살려줘.
아 싫어 싫어 싫어.
응? 알았어.
어 아니 아니 조피아가 <laughs> 그 조피아가 안 가져간다길래.
<laughs>
사자야 너 그렇게 약한 남자였어? 만약에 앞에서는 늘 어?
어? 안녕?
이거 막을 수 있어가지고.
A 사이트 둘. <laughs>
그리고 형님 저 고개 숙인 나, 남자 아니에요. 그래 나는 강해요. 그것도 모르는 건가?
그렇게 자신 없는 남자야?
<laughs> 아니 나 자신 엄청 마, 강해.
<laughs> 아, 자신이 없네.
나 자신 있어. 왜 그래? 나 자신 겁나 있어.
<laughs>
나 진짜 어 자신 있어요. 님들 파코티비 오실. <laughs>
<laughs> 세 마리 바깥에.
아
여기 디퓨저.
어디 히바나가 벽을 뚫었나?
다운.
나이스.
다운.
나이스. 여기 타창카에 있는 것 같아. 아 타창카 우리지. 아 그 써마예요? 아 히바나. 왜 다 나가가지고 킬 욕심.
어.
<laughs>
<laughs>
이거 어디다 애들이 벽을 막았길래 이렇게 벽이 없지? <laughs> 이상하네.
애들 왔다. 애들 들어왔어요.
에?
여기 이 번 핑. 어, 더 걸렸다.
부상? <laughs> 아,
내가 죽일게, 단행아. <laughs> 나는 좀 때려나 보고 시작했다. 어, 끝났네. 뭐야, 애쉬 왜 자살했어?
아, 저걸 폭탄이 죽었네.
<laughs> 아, 그냥 자살했네.
그러게. 뭐야. 재미없게.
그니까 오, 엠브이피.
이거지, 이거지.
단행이 벌써 달달하고.
달달하고. 뭐야, 오늘 기대 없이 왔는데 그냥 바로 소스가 그냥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야?
어.